왔소. 항상 얘네는 큰 박스에 보내주는 거 아시오? 모르쇼? 짠. 뭔가 하고 사봤어.
궁금하다기보다 이제 트렌치인가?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서 전투용으로 샀어.
잠바인가? 코트?
응?
Oh my god.
입고 전투를 나갈 것이오. 진정한 멋쟁이는 역시진이요. 기본적인 코트요. 싱글 코트.
그렇네. 기본적인.
라펠 기본이고 크드 라펠 아니요.
음,
크드 라펠은 이렇게 뾰족하게 올라가는 거.
음,
멋쟁이들은 소화할 수 있지만 회사 전투용으로는 조금 애매한 거.
음, 음,
뭐 입어도 상관없어. 피크드 라펠이 가장 많이 적용된 게 더블, 싱글, 캐시미어가 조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음. 어. 방금 만져보니까 엄청 얇던데?
펠트 조직이라고 해서 굉장히 탄탄한 조직으로 난 알고 있었는데
펠트? 펠트가 좋은 거야?
단단한 울 느낌이 나는 게 펠트 조직, 단단한 느낌?
음, 음, 음.
캐시미어가 좀 섞여가지고 완전 단단하진 않소. 아크네보다 약간 반 정도 <laughs> 얇은 느낌이요.
엄청 춥겠네? 사무실 안에서 입는 용 아니야? 밖에서는 못 입고?
안에다가 니트랑 뭐 이런 걸 해야지.
음,
단추는 뭐 그런 대로 그냥 썼어. 버튼 3개?
음.
이게 가장 좋소.
왜?
한국 버튼이 3개면은 이 브이넥 이 파지는 게 한국 사람 얼굴에 가장 잘 맞소.
모양이? 음. 이뻐?
이게 2개면 이게 길어지지.
음.
상대적으로 얼굴이
길어 보여?
조금 뭐라고 해야 되나, 얼굴형에 따라서 좀 안 맞는 경우가 있다.
어, 그게 제일 무난해.
그래서 보통 한국인은 둥글둥글하지 않소?
자기는 길잖아.
보통 코트를 구매하면은 단추가 상당히 어설프게 달려있는데 얘는 탄탄하게 달려있어.
음,
원래 소비자 가격이 있으니까 코트도 리얼 버튼이 좋긴 한데 페이크요.
음. 어,
거기까지는 만들지 못했었나 보네.
그러네.
이게 리얼 버튼이면 좋은 게 뭐가 있을까?
없어.
풀어서 접어 올릴 수가 있다.
응. 접어? 네, 짜고 난다고 안 접겠지.
하지만 한두 개 풀어놓고 겉으로 뭔가 이렇게 삐죽 흰색이나 이런 게 나와 있으면 훨씬 멋있다.
음, 음. 그럴 때 멋있어? 어,
자, 여기 마크가 있어. 뉴욕. 여기가 코트 장인이요. 코트나 정장은 잘 만드는 것 같소. 그러니까 너무 날티가 나는 젊은 풍도 아니고 시스템 업무처럼,
어, 배가 나와 있네?
그다음에 소롬처럼 조금 애매한 포지션도 아니고 약간 걔는 실험을 많이 하는, 근데 얘는 좀 얌전한, 좋은 품질의 그냥 얌전한.
<laughs> 응, 음, 음, 어,
난 엑스라지를 사고 싶었으나 없었어. 품절이요. L 샀어. L. 자, 캐시미어 썼다고 친절하게 써져 있고 패브릭은 이태리제를 썼대.
어, 그러슈.
<laughs> 입어보겠어.
여기까지는 딱, 해당하는구나. 괜찮은데?
왜?
우선은 나는 아톰파를 <laughs> 좋아하는데, 아니, 기장은 다 괜찮소.
응. 짧아? 응.
길이도 괜찮고 어설프게 짧은 거는 요즘 트렌드는 아니고 요 정도 길이 딱 적당한 것 같고, 팔 길이도 적당하고 겨울은 손등이 따뜻해야 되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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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문제는 팔통이 <laughs> 살짝 살짝이네.
아, 너무 좁아.
내가 운동을 해서 그런가? 팔통이 좀 여유가 없어서
거기 니트 넣으면 오빠 꽉 끼면 되겠다. 꽉 껴야겠다.
입으면은 꽉 끼겠소. 운동한 사람들은 아무튼 잘 선택하시오.
그렇네. 어깨 있는 사람 못 입겠네.
어깨는 나와도 괜찮소. 약간 세미 오버이기 때문에.
대단하네. 팔뚝에 막 근육질이면 못 입겠네.
원래 팔뚝에 근육질이면은 이런 옷을 못 입어.
그러니까 코트 안 입지. 그래서 입는다는 거야, 만다는 거야.
이 가격에 이런 재질을 구하기가 힘들어.
근데 진짜 팔이 왜 좁냐? 다른 거보다 좁다.
원래 이게 정상이에요.
다른 게 큰 거였어? 아, 오버핏하니까?
내가 큰 걸 좋아해서 큰 걸 사다 보니까 이게 정상이에요.
아, 니트를 안 해줘 얇게 입어야겠네. 그 회사 갈 때는 추워야겠다, 겨울에.
내가 전투용이라고 했어? 안 했어? 그리고 목도리하고 주머니가 <laughs> 페이크요.
<laughs> 없어?
대신 옆으로 넣는 게 있어. 이게 왜 그러냐면 이렇게 손을 집어넣는 게 겨울에 손에 안 시렵고 집어넣기 편하고, 이렇게 손을 <laughs> 집어넣으면 너무 불편하기 때문에 이게 제대로 만든 옷이요.
어. 어, 그러네. 제대로 만들었네?
페이크가 아니네?
그거 아니었어?
있네.
<laughs> 말라고.
근데 보통 이런 자켓이나 이런 거를 샀을 때는 주머니가 항상 막혀 있어.
응, 응.
왜 막아 있을까요?
원하는 사람만 뜯어 쓰라고.
아니, 핏이 망가질까봐. 주머니에는 원래 아무것도 안 넣는 게 정석이요.
그럼 왜 만들었어?
무엇이요? <laughs> 뭐 여기다 뭐 이렇게 불룩하게 집어넣을 일이 뭐가 있겠어?
아니, 그런 사람도 있지.
나는 그런 건 너무 실수.
아니, 너무 안 싫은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
굳이 주머니에다 뭘 넣고 할 그럴 상황이면은 가방을 사시오.
응, 응,
추가적으로 여기다 서류 가방 두면은 더 완벽한 비즈니스맨이요.
응. 춥잖아.
응?
추우니까.
장갑까지 껴야지.
어.
완벽한 착장이 되는 것이지.
장갑도 사야겠네.
그렇지.
응.
두만 니트도 사야 되고 목도리도 사야 되겠지?
그래서 살 게 많네, 세트로.
짜잔.
그럼 왜 그래?
세워서 입으라고.
어, 또 입어봐?
코트를 그냥 입으면 목이 허하오.
응. 아니, 목도리 산다며, 그래서.
보통은 목도리 하기 전에 이렇게 포인트로.
응. 그렇게 하니까는 우림 고수들이 입는 교복 같아.
원래 코트는 기본적으로
언제 끝나?
전쟁터에서 입던 옷들이요. 버버리 코트가 참호 속에서 군인들이 대기할 때 그 진 땅 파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그 물바다니까 습진이 생기고 막 벌레 들어오고 막 그래가지고 그거를 물 안 들어오게 방수되면서 커버해 주려고 그래서 트렌치 코트가 나온 것이요.
참호? 아, 아, 응, 응, 응. 응.
코트도 마찬가지요. 장교들이 입던 거야 이놈아.